우체국 가본 기억. 저도 꽤나 오래된 것 같은데요. 편지는 스마트폰이 대신하고 소포는 택배로 편의점에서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체국이 새롭게 변하고 있는데요. 지역 주민들에게 다양한 교육을 진행하는 공간으로 변신했다고요. 우체국의 새로운 이야기 조중민 씨와 함께 만나보시죠.
우체국 지원과장 박성태입니다. 우체국의 물적 자원인 공간 활용과 지역사회의 인적 자원과의 연계를 통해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특히 지역사회 소외계층에게 필요한 교육 및 문화 지원을 통해서 우체국의 사회적 역할을 강화하기 위해서 작은 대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약 6주간 매주 수요일 날 치매예방 교육과 스마트폰 활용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동탄에 위치한 화성우체국에서는 지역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치매 예방 교육과 스마트폰 교육을 하는 우체국 작은 대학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한 주간 어떻게 보내셨어요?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덕분에 잘 지냈어요. <laughs> 그 덕분에 어떤 내용인지 제가 알 수 있을까요?
뭐 아침에 일어났으면 뭐 눈 뜨면 행복한 것이고, 그다음에 또 운동 갔다가 와서 땀 빨빨 흘리고 나면 오늘 또 하루 또 시작하는 거고, 저녁에 또 운동하고 땀 흘리면 오늘 하루 다 갔으니까 행복한 거고, 그렇잖아요.
예, 예. 예, 예. 지금도 아침 저녁으로 같이 어머니 운동하시는 거예요?
8명의 학생들 한 분 한 분과 대화를 나누며 출석 확인을 진행하고요.
어머니 지금 아버지 오른쪽이 깜빡이신데 불편하신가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수업, 치매 예방 교육이 진행됩니다. 먼저 몸풀기로 칠판에 한글로 빨강, 파랑, 초록 이렇게 한글이 써 있는데요. 한글의 뜻과 글자 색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빨강이란 글자는 파란색 글씨로 써 있고요.
거든요. 오른쪽 눈이 그런 거 개인적으로 안과는 가보셨어요?
이 파랑이란 글자는 노란색으로 써 있는 겁니다. 그리고 칠판에 써 있는 한글을 읽는 게 아니라 그 한글이 써 있는 색깔을 읽는 겁니다.
가보세요.
우리 어르신들 잘하실까요?
색깔 시작.
빨강, 파랑, 초록, 노랑,
파랑, 초록, 네. 빨강,
파랑, 파랑, 노랑, 빨강, 파랑.
노랑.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잘하시는데요. 이제 다음 단계 손가락 운동도 해봅니다.
하나는 새끼손가락, 하나는 엄지로. 자, 하나, 둘, 셋 하면 바뀌는 거 아시죠? 하나, 둘, 셋 바꾸고, 응. 둘, 둘, 셋 바꾸고, 셋, 둘, 셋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요렇게. 이 손가락 보면은 빨리 할 수 있어. 내가 내 손가락을 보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게 잘 안 되는 게 정상이야.
그러니까 천천히는 그래도 따라해.
잘 되면은 뭐, 참, 강사가 뭐가 필요해.
재밌게 이야기도 나누고 즐겁게 웃으면서 수업은 계속됩니다. 이제 선생님이 가져오신 꽃그림 도안을 직접 색연필을 이용해 색칠해 보는데요.
자, 덮어주시고 그러면 색칠 시작하는데 오늘도 색칠 칠하기 힘드실 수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색깔, 내가 오늘 마음에 드는 색깔 뽑으셔서 원하는 꽃무늬에 가서 색칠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색칠이 끝나고 각자 완성한 작품들을 소개해봅니다.
예, 아버님 색칠 칠할 때에 무슨 생각이 드신 게 있으신가요?
인생이 상당히 내가 살아온 부분이 어느 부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좋을 때도 있었고 기쁠 때도 있었고 또 어려운 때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스스로 만족하고 한정된 삶, 나눔의 삶, 이게 스스로 만족하는 삶이 인생이다.
네.
정성껏 그린 꽃을 서로에게 주고 싶다던 사이좋은 부부도 만나보시죠.
한계가 있다.
68세고 이름은 이정심. 손동작 같은 것도 정말 집에서는 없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 이게 머리에 그게 가잖아요. 자극이. 그리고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이제 모르는 부분, 몰랐던 부분이 이제 애들한테, 딸들한테 전송도 하고 사진 찍어서 또 지울 수도 있고 지울 줄도 알고 이런 거 보니까 옆에서 또 나도 좋고.
저 모르는 거 있고 누가 또 잘못한 거 있으면 지적도 할 수도 있고 부부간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남 같은 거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또 점심 먹고 빨리 가자 2시에 맞춰서 그리고 또 같이 오고 그렇습니다.
다른 어르신들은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손천순이고요. 78세요. 그냥 집에서 둘어놓는 것보다 훨씬 낫지요. 그리고 기다려지고 일주일이면 여기 오야겠다 이런 생각 들고요.
그러면 평소에 이거 우체국 작은 대학 프로그램이 없으면 이 시간에 어머니 뭐 하세요?
자주요, 둘어놓아서. 점심 먹고 둘어놓으면 둘어서 텔레비 보면 저절로 잠이 들어. 재미나잖아요. 이런 것도 이렇게 하고 웃기도 하고. 맨날 틀어놓아서 잠만 자는데 와서 웃기라도 하고 말도 하고 니까 남치도 낫지요, 뭐든지.
김공예고 나이는 70세. 막 손가락 운동도 하고 그림 색칠도 하고 색칠하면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무슨 색깔 칠할까 막 이러니까 뇌가 좀 이렇게 저기 할 것 같아요. 우리 둘이 자전거 타고 다니거든요. 바람도 싹 시원하고 그래 타고 와서 교육 받고 그리고 자전거 타고 집에 가면 운동도 되고 좋은 점이 많잖아요.
전액 무료로 진행되는 화성우체국의 우체국 작은 대학. 오는 10월과 11월 2기 수업이 시작되는데요. 9월부터 신청을 받는다고 하니까요. 화성우체국 홈페이지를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 화성 조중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